편집자는 이거 편집할 때 서두에다가 이 X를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장황하게 설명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유튜브 터져요. <laughs> 할 자신이 없으면 그냥 버리십시오. 피치라, 치, 라치피치라 라치피치라 방송에 들어오는 모든 돈에는 제가 방송 끝나고 똘삼님 방송 가서 다 쏠 겁니다. 오리지널 컨텐츠의 저작권이 지금 똘삼님 방송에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원작자의 창작물로 수익을 얻지 않습니다. 일단은 도우 반죽을 쳐야 돼요. 이것은 도우입니다. 여러분 곡물 도우라고 검색하면 이런 걸 팔아요. 여러분도 집에서 손쉽게 피자를 만들어 먹을 수 있다 이 말이야. 이거 하나에 팔백 원 정도 합니다. 사면은. 아시겠어요? 오븐이 없다고? 프라이팬으로 구워 먹으면 되지. 뚜껑이 없다고? 뚜껑은 천 원이면 사잖아.
승우 준비물 잘못 가져온 거 같은데.
우리 오븐이 없으니까 후라이팬을 사용해가지고 구워보자. 오븐 무용론을 꺼내셨기 때문에 후라이팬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이걸 왜 하게 됐냐? 일단 제 방송에 피치라 영도가 이십 번은 넘게 들어왔다.
어때요? 예전에 그 피자?
그래서 제가 피할 수가 없었다.
는 물어보아요.
야, 피자 치킨 라면 정말 맛있겠다. 무 봐라, 추라이.
보면서 느낀 게 있어요. 생각보다 괜찮겠는걸? 그 영도가 올 때마다 채팅창에 구액이라는 단어가 너무 많았던 거야. 그래가지고 이 모든 것을 수용하는 나의 입장에서는 어, 분명히 맛있다.
에어프라이어로 따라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안에 들어간 게 다 맛있을 거니까 실제로도 맛있을 거다 라는 호기심이 발동한 거지. 그래서 이제 해봐야 돼요, 저는. 잠깐만, 토핑을 먼저 해야 되잖아. 그러고 보니까 왜 반죽을 먼저 했지? 피자 위에 라면하고 치킨을 얹은 걸로 만든 피자를 잘라서 라면하고 피자 치킨을 만들자.
어요? 이탈리안 피자.
Denial.
껍질 벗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껍질은 튀겨지지 않으니까. 튀김옷이 튀겨지잖아. 껍질 제거해야 돼. 그래야 느끼함이 덜하다고. 껍질이 개좋은 맛이라고? 바삭해야 개좋은 맛이지. 그래서 지금 열자마자 살짝 냄새가 나가지고 좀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치킨가루예요, 치킨가루. 아니 이건 뭐야? 이거 빨간색 채널보다 공이 더 들어가는 것 같은데 왜 이러고 있는 거지? 너무 그렇게 끈적해서도 안 되고 너무 묽어서도 안 돼. 귀찮다. 그냥 대충 할게요. 튀겨져가지고
아, 휴지를 왜 해요? 이거 기름 때문에?
치킨이 잘 튀겨지네? 뭐 이건 그냥 먹어도 맛있겠는데? 그래서 지금 한 입 먹고 남길 거야. 튀김을 먹어봅시다.
그 와중에
여기서 방송 끄고 싶은데 맛있다.
이게 뭘까? 이게 뭘까? 이것은 마라다. 그래, 오늘 할 것은 바로 마라치킨이지. 여러분, 오늘은 마라치킨이에요. 남겨놔야 돼. 남겨놓은 치킨.
혹시
마라치킨이 됐다. 언젠가 먹어보고 싶었는데 마라치킨을 보라색에서 맛볼 줄이야. 마라치킨. 이 맛은 귀하군요.
그래요.
자, 됐어요. 저는 이제 치킨을 만들어서 남겼습니다. 치킨을 만들어서 남겼어요. 지금 남긴 걸로 하셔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원작 고증을 위해서 남겼습니다.
물음표.
며칠 전에 올라갔던 영상에 라면 맙시다.
이걸 남겨? 맛없나 보네.
누가 피치라를 볶음라면으로 해.
국물 라면은 나올 거야. 이거는 피자 토핑용 라면이야. 지금 제목에 봐. 라치피치라잖아.
피자는 만들.
라면하고 치킨을 토핑으로 넣은 피자를 만들어서 그걸로 피치라를 만드는 거야. 네. 자, 이제 먹어야지 일단. 음.
라치피치라 만들려면 라면 먹고 남기고
네. 라플라시아. 오, 라면, 라면, 라면! 잠깐만, 잠깐만. 라면도 안 올리고 치킨도 안 올렸잖아. 자비스 오늘 없어요.
조합이란 게 있나요?
제가 이걸 하는지 눈치채고 나갔어요. 급한 일이 생겼다고 하면서 아침에 황급히 나가더라고요. 어떻게 하라는지 모르겠는데 내부에 첩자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이게 뭐라고요? 라면 치킨 피자. 라면 치킨 피자. 라치피. 아, 맥주를 담그셨구나. 담그는 과정 중에 냄새가 되게 많이 나요. 제가 그 캐나다에서 홈스테이 할 때 우리 홈스테이 주인 아저씨가 독일 아저씨였거든. 독일 아저씨가 맨날 집에서 수제 맥주를
프라이드 치킨은 마누라예요. 라면은 어머니입니다. 그리고 전 마누라가 없죠.
아주 깊은 맛에 피자 치킨 라면이 탄생하게 되겠죠? 맛있어 보이면서 억지로 피치, 피치라 까는 거 봐. 역겹네.
억지로 까는 건지 아닌지 확인해 보려고.
저게 억진지 아닌지 확인해 봐야 된다. 과연 방송을 위해 본인의 미각을 속였는가 확인해 보자. 어 그러면 아까 저기 피치라 맛을 모르면 인생의 절반을 손해본 거라 그랬잖아. 피치라를 먹어보고 맛있으면 나는 칠십이 세가 되는 건가? 피자가 나오면 피자 일단 먹어야 돼. 피자를 먹고 라면을 끓여야 된다. 완전 이스트 냄새가 난다고. 지금 불안해 살짝. 음! 야, 토마토소스랑 파인애플이랑 아주 죽여! 죽여주는 맛이구나 아주 그냥. 일단은 여러분 피자가 맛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피자 맛있다. 맛있으니까 두 개나 먹지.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 지금 파인애플과 라면과 치킨이 들어간 피자 라치피, 라치피, 라, 치라, 피치라, 라치피치라. 편집자는 이거 편집할 때 서두에다가 이 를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장황하게 설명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유튜브 터져요. <laughs> 할 자신이 없으면 그냥 버리십시오. 보라색 채널 조지면은 월급이 줄어드는 건 저기 편집자님이지 제가 아닙니다. 자, 일단은 어, 치킨이에요. 음, 마치 그 명절에 남은 전을 찌개에 끓여서 그 녹두전의 표면에 있는 바삭바삭한 느낌이 사라지면서 치아에 좋게 물컹하게 변한 그런 느낌이군요. 이거는 피자에 있었던 마라치킨이군요. 마라의 매운맛이 라면으로 녹아들여서 라면의 매콤한 맛은 추가됐지만 치킨 자체는 훨씬 더 담백해진 그런 상황입니다. 훌륭한 진맵, 꼬들꼬들한 맛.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일단 있잖아요, 이거. 이거 어떻게 먹어? 뭐야 이거? 살라미예요. 피자를 버리고 나왔습니다. 지옥에서 뛰쳐나왔죠. 다행스럽게도 나의 나이는 두 배가 되지 않았다. 이 가짜 상투가 아니라 정말로 머리가 이렇게 하얗게 될 뻔했다. 총평을 하자면
이게 그 퓨전 요리의 정점인가요?
그렇죠. 아니, 이런 방송을 보고 구독을 눌러주시다니 성인 군자임이 분명하다. 그래서 오늘 피치라를 먹어보고 느낀 감정이 무엇이냐?
피치라 vs 마요네즈라면.
마요네즈 라면은 짜장면 한정으로 괜찮아. 나머지 다 별로야. 그리고 저는 이제 느꼈습니다. 이런 거 이제 안 합니다. 이런, 이런 거 이제 두 번 다시 안 하려고 오늘 했으니까 재밌었고요. 네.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